안녕하세요. 고고인류학과 21학번 신현주라고 합니다.
정치외교학과에 재학 중인 20학번 이율이라고 합니다.
컴퓨터학부 20학번 장태규입니다.
경영학과 20학번 배우성입니다. 네.
네, 기억나요. 작년 1월쯤이었던 것 같은데
2020년 초반이었던 걸로.
2020년 2월 달이었던 제가 그 기억을 해요. 이제 집을 들어가니까 마스크가 되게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이게 무슨 일이지 하다가 이제 어머니께서 TV를 켜시는 걸 보고 무슨 질병이 우리나라에 왔는데 이제 그러면 나 대학생활 어떻게 되는 거지?
제가 그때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거든요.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그 당시 한창 유행할 때 뉴스에서 마스크가 품절이 났다, 마스크 대란이 일어났다 했었는데 제가 일하고 있던 편의점에서는 마스크가 되게 아직 많이 남아있었단 말이에요. 아, 우리 대구는 아직 그렇게 심할 정도는 아니구나 하면서 다음날 출근을 했는데 마스크가 다 사라졌었던.
일단 남고 출신인 저로서는 연애가 제 일생의 가장 큰 사업이었는데요. 네, 사업이었어요, 사업.
저희는 아직 그 21학번 친구들, 동기분들이랑 다 같이 모여서 밥 먹고 이랬던 적이 없어서 너무 아쉬워요.
아무래도 새내기다 보니까 다들 생각하실 수 있는 새내기 배움터나 MT 같은 거를 제일 가장 크게 기대했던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도 굳이 일상 속에서 캠퍼스 생활 그냥 텀블러 들고 전공서 들고 다니는 그런 상상을 했던 것 같고요. 연애도 하고 싶었던 것 같고.
저는 사실 영어를 좀 못하는데 대학 오면 또 외국인 학생들과 이렇게 대화하는 그런 로망이 있잖아요. 대학 와서 교환학생이나 아니면 외국인 학생들과 함께 수업하는 그런 걸 많이 해보고 싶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외국 학생들이 또 교류가 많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외국에 나가지도 못하고 외국 학생들이 한국에 오지도 못하고.
화면으로 교수님 얼굴만 보이고 수업 자료만 보여서 같은 학과 친구들 얼굴도 모른 채로 한 학기를 지냈던 기억이 있어요.
아무래도 경영학과다 보니까 조별과제가 정말 많은 학과입니다. 제가 처음이었는데도 조장을 맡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소통할 수 있는 거는 유일하게 단톡방만 하실 수 있었는데 처음이기도 했고 소통이 많이 불편하다 보니까 아쉽기도 했고
학교를 가지 못하니까 그 대학교에서 친구들을 사귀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는 저로서는 굉장히 힘들었던 시간인 것 같고, 이제 대학교 친구를 많이 만나기보다는 되게 옛날에 알던 사람들을 더 많이 만나게 된 것 같아서 내가 지금 고등학생인지 대학생인지 약간 그런 정체성에 대해서 되게 좀 혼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듣는 수업은 대학교 수업이지만 만나는 사람이 고등학생 때 알던 사람이다 보니까 되게 좀 정체성에 의문이 되게 많이 갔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일주일에 대면 수업이 2명밖에 없어요.
하나만 격주로 대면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공 수업 2개 정도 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4시간 정도.
6과목 중에서 2과목을 대면 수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수업 때는 아무래도 실시간이어서 교수님들이랑 조금은 녹화된 강의보다는 조금 더 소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고3의 연장선이라고 든 느낌이 들거든요. 고3 때 뭐 인강 많이 듣잖아요. 근데 이제 대학 와서도 비대면으로 수업을 들으니까 뭔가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요.
교수님들 입장에서도 아무래도 캠을 꺼놓으면 학생들의 얼굴이나 표정을 볼 수 없으니까 수업을 수월하게 할 수도 없고 강의실을 가는 게 아니니까 집에서나 카페에서 그냥 편하게 듣다 보니까 아무래도 집중을 덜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녹화된 강의는 언제나 들을 수 있으니까 미루게 되고 그래서 공부도 효율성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비대면 수업 때는 확실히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교수님께서도 이렇게 수업하시는데 보통 학생들의 반응을 보고 학생들이 아, 이건 좀 이해 못하는 것 같다 싶으면 다시 설명해 주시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안 됐었고 또 학생 입장에서도 수업 끝나고 뭐 교수님한테 모르는 거 바로 물어보러 가는 즉각적인 피드백이 안 돼서 서로 소통하는데 좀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에 수업 가면은 가림막들 있잖아요. 그게 되게 불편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가림막 없는 수업이 제일 기대됩니다.
사회과학대학교에 재학 중이다 보니까 이제 토론 위주의 수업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게 교수님들도 질문을 하시는데 굉장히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비대면으로 진행되면 학생들이 대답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반면 이제 대면 수업에 질문하게 되면은 어떤 학생이 대답을 한다면 이제 거기에 또 다른 학생들이 토론을 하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면 서로 말할 수 있고 서로 들을 수 있는 그런 대화의 장이 열리는 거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개설될 대면 수업에 있어서는 좀 더 많은 학생들이 토론할 수 있도록 그런 강의의 장을 좀 더 많이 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들이랑 가끔 뭐 견학을 간다거나 현장 체험도 가끔 갈 수 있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초반에는 되게 마스크 쓰는 게 불편했잖아요, 다들. 근데 이제는 이제 마스크 쓰는 게 몸의 일부가 된 것 같고 안 쓰고 나오면 뭔가를 엄청난 거를 잃어버린 느낌이 드네요. <laughs>
그래도 지금은 예방접종 맞은 비율도 늘어나고 확실히 초반에 비해서 어디 놀러 가거나 뭐 그런 가능성이 좀 높아진 것 같아요. 며칠 전에도 제가 친구들이랑 야구장에 놀러 갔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또 밤에 또 가게도 이제 12시 넘어서도 하고 그러니까 좀 더 즐길 수 있다? 뭐 그런 것 같아요.
일단 팬데믹 초반 때는 사람들의 일상이 다 멈췄어요. 굉장히 사람들의 생활이 많이 위축되어 있었고 따라서 이제 희망을 찾아보기가 힘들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그런 일상 속에서도 또 사람들이 일상을 또 만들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일상 속에서 일상을 만든다는 점에서 되게 저는 신선하고 되게 희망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맨 처음엔 저도 굉장히 코로나 블루 때문에 되게 우울하고 암울하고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과 웃고 떠들고 뭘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좀 이대로 간다면 우리의 생활도 달라질 거야 라는 그런 희망감 속에서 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스크 벗고 다니는 사람들은 이제 영화나 방송에서밖에 못 보게 된 것 같아요. 일상생활에서는 다 마스크를 끼고 다니니까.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마스크를 벗고 다닐 수 있는 사회가 되면 좋겠고요. 학교에 바라는 점은 대면 수업할지 비대면 수업할지 방학 중에 좀 빨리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시간표 짜기나 아니면 자취를 하는 학생들이나 기숙사를 들어가야 할지 빨리빨리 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방역을 지키는 것은 중요하지만 이제 그래도 학생들이 이제 대학 라이프를 즐길 수 있게 대학에서 많은 서포트를 해줬으면 좋겠고 선후 관계가 뭔가 돈독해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만큼 아니더라도 앞으로 바이러스가 발생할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거에 대처를 잘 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마련됐으면 좋겠고요.
아직도 백신 미접종자 분들도 존재하시고 이제 그 확진자도 나날이 늘어가고 있는 추세지만 이런 것들을 모두 극복하고 이제 새로운 내년에는 좀 더 많은 대면의 장이 열려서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사람들과 웃고 떠들면서 좀 더 밝고 활기찬 그런 대학 생활을 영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위드 코로나.
위드 코로나.
나의 대학 생활을
지켜주세요.
컷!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뭔가 되게 많이 더듬었는데?
네, 괜찮아.
괜찮아.
이게 오히려 자연스러워.